안녕하세요, 진입니다. 네, 제가 어, 이번에 짜장면 네, 이 세트를 일 분 안에 먹는 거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잇진 일 분 타이머 눌러주실 박지민 구합니다.
아니 또 먹어요? 한 그릇 다 먹고? 아까 아까 진짜 많이 먹던데 또 먹을 수 있어요?
아, 원래 아, 먹방은 자기 원래 먹방은 조용히 해.
돼진 돼진 돼진이네 돼진.
자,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하면 말해주세요.
준비 시작. 준비 시작.
왜 안 비벼요?
이걸 왜 굳이 일 분 만에 먹지? 그냥 그냥 먹으면 되잖아.
음.
네, 지금 오십 초 지났습니다. 아, 오십, 아, 예, 아, 거꾸로 가는구나.
오십 초 지나갔대.
원래가
이거 어떻게 일 분 안에 다 먹어요, 이거를?
왜 못 쓸 것 같은데요?
음.
아니, 떡, 떡인데요, 짜장면은 심지어.
또 미리 비벼놨으면 좋았어요.
아니, 절대 일 분 안에 다 못 먹어.
몇 초야, 몇 초야?
네?
이십사 초 남았어요.
아, 비벼놨어야 됐네.
어, 어, 오?
왜 굳이 이걸 일 분 안에 먹습니까?
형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게 먹어요?
내가 봤을 때 실패할 것 같은데.
든든든 든든 든든.
우리 형이 예능에 굉장히 많이 나가고 싶구나.
아니야, 난 돼, 돼진을 믿어.
돼지, 돼지, 돼진이 졌어요.
땡.
대신 대신. 자, 그러면 이제 먹는 것을 중지하고 그 남은 탕수육은 제가 먹겠습니다. 우와, 탕수육이당.
실패. 후르츠 치킨? 요새 굉장히 유행하는 후르츠 치킨이라는 건데요. 보면은 이 색깔부터 다른 게 친구들이 꼭 한번 먹어보라고 굉장히 제가 먹을 걸 좋아하니까. 와. 일단은 어, 굉장히 화제가 된다는 메론 맛부터. 메론 농장에서 후라이드 치킨을 시켜 먹는 듯한 녹인 메론알 치킨 찍어 먹는 맛이에요. 딸기 맛. 그 빼빼로 딸기 맛 그 맛. 야, 신박한 맛이다 진짜. 후르츠링! 그 시리얼 중에 후르츠링이라고 있는데 그 앵무새에 있는 그 냄새가 나네요, 이 치킨에서. 아, 바나나 맛. 일단 향은 바나나 킥. 바나나 킥을 먹었는데 그 가루, 그 손가락에 그 찍어 먹는 바로 그 맛. 거기에 치킨 맛만 추가한 거예요. 바나나 킥 가루에 치킨 맛을 추가하면 이 맛이다. 막둥이
뭐야, 특별 취향인가요?
아, 특별취향. 자, 메론맛과 딸기맛과 바나나 맛이 있어. 뭐 먹을래?
저요?
앉아, 카메라 안 나와.
저는 메론 맛을 먹겠습니다.
메론. 야, 잘 선택했어. 메론이 제일 맛있어.
아, 그래요? 마, 마, 맛이 맛있어요?
괜찮지?
네.
그래, 메론 괜찮다니까?
괜찮네요.
괜찮아? 야, 나보다 더 대단한 놈이구나. 바나나킥, 바나나킥. 바나나킥, 바나나킥. 이거 레알 바나나킥. 그지?
과자 파티 한 것 같아요.
그지?
네.
잡아, 형이 정확히 정의를 내려줄게. 자, 메론 맛.
네.
메로나에 녹은 메로나에 조금 눅눅한 치킨을 찍어 먹는 맛.
네. 어허, 어, 맞는 것 같아요.
정확하지?
네.
정확하지? 혹시 후르츠링이라는 시리얼 아니? 그 후르츠링을 가루를 이렇게 빻아가지고 가루를 내가지고 후라이드 치킨을 찍어 먹는 맛.
맞습니다.
맞지? 정확하지?
맞습니다. 정확합니다.
운동 끝나 운동 끝나야 돼. 운동 끝나고 바나나 킥을 사 먹어. 근데 어렸을 때 돈이 없잖아.
네.
그래서 손가락으로 가루까지 다 찍어 먹을 거 아니야.
네.
거기에 후라이드 치킨을 찍어 먹는 맛. 정확하지?
정확합니다.
아, 전 진짜 정말 드셔보시면 아, 이 표현이 정말 제일 정확했구나 라는 걸 깨달을 수 있으실 거예요.
아. 빙고.
자, 잇진 벌칙 수행합니다. 정국이한테 가위바위보 져서 어 와사비를 한 통.
이 와사비 다 통째로 먹기.
시작해주세요.
너네 참여도 안 했는데
자, 지금 카메라 두 대 돌아요. 롤 할게요.
롤 할게요.
엠씨 되게 잘 본다.
롤 할게요.
할게요.
자, 롤 할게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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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예.
아니, 참여도 안 한 것들 엠씨 진짜 잘 본다.
와, 설마 와 진짜 먹는 거야?
갑니다. 잇진.
고기보다 더 커.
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.
오, 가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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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요.
아!
엄마,
감사합니다.
아니 잠깐만.
백호 저한테 이거 두 대.
이거 왜 먹고 있어?
아니면 먹기. 백호 두 대 맞기 아니면
와, 대박이다. 먹어야지, 먹어야지. 야, 남자가 뭐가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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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을 뽑았으면 뭐라도 썰어야지.
우와. 아.
어, 팔 놀린다.
방탄소년단.
Turn it on, man.